안녕하세요. 집을담다 정순재 팀장입니다. 인천 숭의동에 한번 나와봤고요. 18층 건물 128세대로 분양 중인 신축 현장입니다. 지하 3층까지 자주식 지하주차장으로 편리하게 주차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현장 한 절반 정도 분양이 끝났고 나머지 세대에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습니다. 36평형을 사용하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인데 전액 대출이 나올 정도로 대출이 굉장히 잘 나오는 현장입니다. 계약금 수준으로 300만원만 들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는 공유공간이 개방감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층고도 높고요. 거실도 4.5m 정도 되는 거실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방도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3, 4인 식구도 생활하시기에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에 냉장고 4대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주변 제물포역 1호선 제물포역 이용 가능하고 수인분당선 숭의역 이용 가능합니다. 더블 역세권 안에 있는 현장이고 홈플러스 이마트 자차 5분이면 가능합니다. 초중고 도보통학 다 가능하고요. 인하대병원, 현대유비스병원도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인프라도 우수한 오늘의 전액대출 가능한 인천 신축 현장, 제가 현관부터 꼼꼼히 소개해 드릴게요. 자, 18층 건물 중에 제가 15층에 올라와 봤고요. 엘리베이터 2대 사용하고요. 바닥당 총 4세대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복도 공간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네요. 오늘 보여드릴 타입 현관 모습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자, 바닥은 이렇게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신발장만 총 12칸을 사용합니다. 전실만 보면은 거의 40평대 아파트 전실 같아요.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고 천장부터 간접 조명 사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 버튼도 있고요. 중문 기본 시공 되어 있고요. 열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3베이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보셨던 넓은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폭부터 재서 말씀드릴게요. 4.4m를 사용하는 거실 폭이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층고는 2.5m가 넘습니다. 기존 집들보다 20cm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이렇게 마그네틱 조명을 사용했습니다.
대형 TV 설치가 이런 식으로 가능할 것 같고요. 90인치가 넘는 TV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도 6인용 배치가 가능할 것 같네요. 자, KCC 이중창을 사용했고요. 입면 분할창으로 개방감을 더 살려줬습니다. 밑에가 펜스가 없어요. 답답한 감이 전혀 없는 거실 창이고요. 저기 운동장이 보일 정도로 학교가 굉장히 가깝고요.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날씨가 좋진 않지만은 전혀 막힌 게 없는 조망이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좋은 밝은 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보시면은 거실 창이 이렇게 한쪽 벽을 다 창으로 빼놓은 트렌디한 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스위치 같은 것도 고가의 스위치를 사용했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대형 아일랜드 식탁에 맞은편에는 이렇게 냉장고가 4대가 들어갈 수 있게끔 크게 잘 빼놨고요. 최신형 비스포크 제품 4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무릎 공간도 확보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식사 가능할 것 같고요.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이렇게 빼놨습니다. 사각 싱크볼에 옆에는 상부 전기 쿡탑, 후드 파세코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여기도 전자레인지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이런 장까지도 깊숙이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옆에는 편리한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선반이 깊숙하진 않지만은 이렇게 세탁 용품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세탁기, 건조기, 대형 용량도 들어갈 수 있게끔 크게 잘 빼놨습니다. 중문도 이렇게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방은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네요. 방 크기를 재고 말씀드려 볼게요. 거의 5m 가까이 사용하는 안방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환기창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 시스템 에어컨 안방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디귿자로 이렇게 드레스룸 꾸미셔도 좋겠지만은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세면대, 양변기, 커다란 거울장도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수전도 매립으로 굉장히 깔끔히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샤워 공간은 안쪽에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자, 온도 조절기도 각 방에 시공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방들 보러 가볼게요. 자, 이게 중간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환기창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 책상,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메인 욕실입니다. 양변기, 세면대, 굉장히 세면대 크게 잘 빼놓은 모습입니다. 자, 샤워기도 잘 달려 있고요. 자, 여기가 제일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구분 적으신 분들은 드레스룸 꾸미셔도 딱 알맞은 크기의 방인 것 같고요. 그렇게 큰 공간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베란다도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안에 실외기실, 보일러실 마련되어 있고요. 자, 요즘 시국에 몇 안 되는 전액대출 가능한 오늘의 인천 신축 현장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